안녕하세요, 나래트럭 대표 백지만입니다. 오늘은 냉동탑차 매, 매입건으로 지금 동영상 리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천십칠 년식의 냉동탑 포터 투 오토입니다. 키로수가 엄청 많습니다. 삼십일만 킬로. 자, 차량 상태는 양호한데 지금 뒤에 마후라도 교환이 되어 있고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앞에 휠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키로수가 많습니다. 삼십일만 킬로. 트윈 컴프의 오토 포터 투 냉동 탑차입니다. 네, 요거 그 매입해서 키로수가 워낙 많아서 꼼꼼하게 정비한 후에, 어, 세차하고, 그리고 시트, 시트가 좀 해진 부분이 많아가지고 이 키로수가 많다 보니까 이 가죽 시트가 많이 해졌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 가죽 시트가 많이 해졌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달려 있고요. 삼십만 사천구백사십육 킬로미터. 네, 차량 관리 상태는 워낙 좋으니까, 어, 가성비 좋은, 아주 좋은 냉동 탑차가 아닌 가성비가 좋은 냉동 탑차 원하시면 문의 주시면 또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깨끗합니다. 탑차는 이 조르다 작업도 되어 있는 냉동 탑차니까 순정 냉동 탑입니다. 이 생물 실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녹도 많이 없습니다. 네. 네, 나래트럭은 일 톤 중고 화물차 영업남바 매매, 바가지 크레인 특당, 특장차 매매 전문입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뭘? 아니, 나 엔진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키로수 삼십만이니까 뭐. 누유만 없어도 뭐.
너무 싫어서 진짜 없으면.
아, 진짜 그래도 깨끗한 편이네.